BJ님 운동시켜야겠다. 네, 운동해야 됩니다. 저 그래서 왼쪽에 이거 이쪽에 놓은 거 이쪽에 달아놨어.
또 수진이님 별풍선 100개.
아, 수진아. 아니, 둘, 셋, 아니, 셋, 셋, 하나, 둘, 셋, 50.
또 수진이님 별풍선 또 수진이님 별풍선 100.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10개.
상글뚜벅이님 별풍선 10개. 수진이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수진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글뚜벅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글뚜벅이님 별풍선 10개 감사합니다. 상글뚜벅이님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운동은 골고루 합니다.
재밌다, 그지? 재밌다, 그지?
재밌다, 그지?
다시 돌려볼까요? 어?
또 수진이님 별풍선 10개.
너가 궁금해 나.
또 수진이님 별풍선 수진이님 별풍선.
와, 재밌다.
상글뚜벅이님 별풍선 11개 감사합니다.
재밌다. 아, 와. 아까 나 팔굽혀펴기 하는데 화면 초점이 안 맞더라고. 그래갖고 왜 이렇게 안 맞지 이랬는데 초점이 안 맞는 게 아니라 내 눈이 뿌얘진 거였어. 진심, 진짜로.